이렇게 러프 스케치를 해서 수정을 했습니다. 다람쥐이기 때문에 약간 그 옆모습으로 묘사를 했어요. 자, 이제 블랙 잉크펜을 가지고 컬러링을 하겠습니다. 검은 선으로. 자, 눈은 슬픈 표정을 짓기 위해서 아래로 또 뜨게 했고, 손은 땅을 짚고서 이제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죠. 줄다람쥐의 모습을 꼬리를 조금 에, 우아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다람쥐이기 때문에 정면보다는 약간 옆으로 표현을 했죠. 배와 꼬리가 조화롭게 곡선미를 이루도록 예, 수정을 좀 했습니다. 자, 컬러링에 들어가겠습니다. 컬러링이 아니고 검은색 잉크펜으로 확실하게 에, 아웃라인을 긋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연필로 이제 음영을 조금 넣을 겁니다. 편의를 위해서. 최종적으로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약간 좌측으로 얼굴을 틀고 있죠. 슬픈 눈을 뜨고 있고, 예, 앞에 엄지손가락과 아, 두 번째 검지 묘사했고, 꼬리는 역시 줄다람쥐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얼굴이, 다람쥐 squirrel의 얼굴이 약간 왼쪽을 보고 있죠. 그걸 교정을 했습니다. 고무를 사용해서 연필로 교정을 해서 다시 이제 펜으로 이렇게 그려 나가는 거죠. 눈물로 이제 볼록한 그 볼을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자, 얼굴이, 자, 얼굴이 조금씩 형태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눈물도 오른쪽은 묘사가 됐고요. 왼쪽은 아직 연필 스케치만 남아 있습니다. 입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이 정도까지 완성이 되어 가고 있어요. 배의 그 부분이 역시 약간 왼쪽으로 틀어졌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렇게 곡선이 보이죠. 틀어진 배 맨 윗부분이. 자, 이제 꼬리를 그릴 차례입니다. 손도 그려줬고요. 얼굴이 위주니까 생략을 했습니다. 이 손 부분, 등 부분은 간단한 선으로 처리를 했어요. 자, 이렇게 줄다람쥐를 표현을 했습니다. 줄다람쥐의 그 줄이 쭉 연결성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자, 그걸 주의해서 하면 될 겁니다. 지금 코 부분 펜칠을 하고 있고요. 어, 오른쪽 귀죠. 다람쥐 입장에서 거기 좀 수정했습니다. 계속 완성이 되어 갑니다. 코 중심을 약간 왼쪽을 돌아보는 상태로 방점을 찍었습니다. 자, 이렇게 거의 완성이 되어 가고 있어요. 예, 줄다람쥐 역시 그 줄이 쭉 연결되는 느낌이 나게 표현해주고, 뒷꼬리 부분도 약간의 변화, 작게 크게 점점 크게 크게 해서 목 밑으로 내려오는 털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예, 결국 이런 형태로 마무리가 될 겁니다. 이제 finishing만 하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둡게 할 때는 연필로 좀 어둡게 하고, 이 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 비도 뭐 가능하면 사용할 수 있겠죠. 이 위에다가 조금 어둡게 할 부분, 꼬리에 뭐 줄이라든가 눈물 주위라든가, 자, 펜으로 좀 더 눈물을 진하게 해야 됩니다. 다음 단계로. 그러면 끝이 곧 나겠죠. 자, 아무래도 얼굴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 지금 옆에 있는 요 연초록색 잉크펜으로 얼굴을 좀 더 진하게 강조하고 있어요. 줄다람쥐의 특징인 그 두부의 줄 부분을 진하게 칠하는 일 단계로 일단은 선으로 이렇게 그어봤습니다. 검은색이 나도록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 비 연필과 투비죠, 투비 잉크펜 여기 보이시죠? 연초록색 두 자루를 가지고서 이렇게 예, 카툰 캐릭터를 완성을 했습니다. 뭐 이걸 좀 더 발전시켜서 이모티콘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뭐 좀 더 크게 확대해서 예, 여러 가지 조형물로 만들어도 될 것이고요. 그 앞으로 이제 무궁무진하게 이 캐릭터를, 다람쥐 캐릭터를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reflection, 반성하고 있는 다람쥐죠. 열심히 공부도 하고 열심히 그림도 그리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일과 삶의 균형도 이루면서 살겠다는 그런 다짐인가요? 하면서 반성을 하고 있는 다람쥐입니다. 다람쥐. 자, 땅에 이제 두 아, 손을 디디고서 이제 깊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반성을 하면서 얼마나